자, 안녕하세요. 을지중학교 일 학년 학생 여러분. 오늘은 오과 Stories for Everybody의 본문인 Hippo's Lost Eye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교훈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교훈이 들어있는지 읽으면서 잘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e hot day, Hippo was very hungry. 어느 날, one은 어느입니다. 어느 날, 매우 뜨거운 날, 어느 매우 뜨거운 날, Hippo was very hungry. Hippo는 하마죠. Hippopotamus를 줄여서 hippo라고 줄입니다. 여기서는 등장인물의 이름이기 때문에 계속 대문자를 사용하지만 원래는 대문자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하마가 매우 배가 고팠어요. 네, 많이 먹어야 돼요, 하마. Hippo saw some delicious water plants in the river. Hippo가 몇 개의 몇몇의 맛있는 water plants, 물에 사는 식물이니까 수초라고 하죠. 수초. 수초를 강 속에서 보았다. Hippo dived into river. Hippo는 붕덩하고 강 속으로 dive, 점프, 뛰어들었는데 but he hit the water too hard. Hit은 여기서 부딪혔다. 되겠죠? 그 물에 너무 세게 부딪힌 거예요. 쿵 한 거죠. 무슨 일이 벌어졌나 볼까요? Hippo shouted, "Ouch! I lost my left eye." Hippo가 외쳤어요. 아우! Ouch는 아우죠. 내 왼쪽 눈이 빠졌어. 헐, 눈이 빠졌답니다. 동화가 너무 좀 잔인하지 않나요? 눈이 빠졌죠. 눈이 없어요. 눈이 빠졌어요. 아프진 않았나? 그냥 빠지고 끝인가? 얘는 그냥 슬펐다고만 나오는데. 어쨌든 He was sad. 진짜 슬펐습니다. Tears came from his right eye. 눈물이 tear came from his right eye. 남아있는 오른쪽 눈에서 눈물이 나왔다. 근데 이 사진, 이 그림 보면 좀 잘못된 건 있어요. 뭐가 잘못됐을까요? 수업 시간에 말을 해주세요. 잘못된 게 분명히 있습니다. 여기 지금. Hippo looked for his eye. Look for 여기 사과에서 look for carts with big umbrellas 했었죠. 뭐를 찾다. 자, hippo가 자기의 눈을 찾았어요. He dug at the river bottom. Dug는 dig의 과거입니다. 파다.
At the river bottom. River bottom 하면 강바닥, 바닥이죠. Bottom, bottom. 강바닥을 팠어요. 파니까 어떻게 돼? The river became very muddy. 강이 매우 네, 진흙탕이 된 거죠. Mud란 단어 알죠? Mud, 진흙. Muddy 하면 진흙탕 투성인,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있잖아요. 야, poor hippo couldn't find his eye. Poor 하면 여기선 가난한이란 보다는 불쌍한이라고 해석해주면 좋습니다. 불쌍한 히, hippo는 자신의 눈을 찾을 수가 없어요. 엉엉 울고 있죠. 아까 그 그림이랑 뭔가 다른 게 있는데 발견했는지 모르겠어요. Hippo first saw a bird and asked. 그러다가 hippo가 bird, 새를 봤어요. 보고 물어봤습니다. Can you help me? 난 도와줄 수 있어? Bird answered. 새가 뭐라 그러냐면요. Sorry, but I can't. 도와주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네. 되게 완곡한 거절인 겁니다. 여러분들 친구 도와주다 그러는데 싫어! 나 너 싫거든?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도와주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서 미안해. 이렇게 얘기한다면 서로 간에 좀 더 부드럽게 대화가 가능하겠죠? The water is too muddy. 가, 물이 너무 진흙투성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도와줄 수가 없어. 미안해. 이런 얘기죠. 다음 누굴 또 봅니까? 새, 하마가 crocodile. Crocodile은 악어죠. 악어를 보고 asked for help. Asked for 하면은 뭐뭐를 요청하다입니다. 뭘 요청합니까? 도움을 요청했어요. Crocodile said, You don't need my help. 넌 내 도움이 필요 없어. Calm down and wait. Calm down 하면 침착해라 이런 뜻이죠. 침착하고 좀 가라앉히고 기다려. But hippo just dug. 근데 hippo는 그 말을 듣지 않고 계속 팠습니다. 이상하죠. 도와달라는데 왜 너 내 도움이 필요 없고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돼 라고 했을까? 얘는 말을 안 들었죠. Crocodile said. 얘가 말 안 듣고 계속 파고 있으니까 악어가 crocodile이 음, 아, 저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나 보죠. You'll find your eye. Just wait. 너 눈 찾는다니까? 좀만 기다려. But hippo dug and dug. 근데 hippo는 말을 전혀 듣지 않고 dug and dug. 파고 또 팠어요. 계속 판 거죠. He got tired and stopped digging. 결국 어떻게 됩니까? 피곤해졌죠. 피곤하겠지. 계속 말 안 듣고 팠으니까. Stopped digging. 그리고 stopped 했습니다. 뭐를? 파는 것을. Stop 다음에 ing가 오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이런 뜻이 됩니다. 파던 것을 멈췄다. 그죠? 지쳐서 멈춘 거예요. 말을 들은 게 아니고. 어떻게 됩니까? 그런데 After a while, 조금 있으니까 the river became clear again. 물이 다시 맑아졌어요. 강물이 왜? 강물이니까 물이 흐르잖아요. 두면은 물이 깨끗해지지. Hippo could see the river bottom. 자, 이제 hippo는 강바닥을 볼 수 있었어요. 물이 맑아졌으니까. He shouted, "Look, it's my left eye. I'm so happy." 아, 저기 봐. 내 왼쪽 눈이야. 나 정말 행복해. 왼쪽 눈. 행복해. 아프지도 않나? 오케이. 일단 뭐 발견했으니까. Hippo looked at crocodile and said. Hippo는 crocodile을 보고 말했어요. 그렇지. 말을 안 들었으니까 무안하잖아. 어? 말을 들어야지. 왜 하는데 말을 안 듣는 거야? Crocodile, you're right. 아, crocodile, 너가 맞았어. 무슨 얘기예요? 뒤에. 아, 내가 넌 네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말 안 듣고 내가, 내가 진짜 고생했다. 어? 네 말 진짜 들을걸. 이런 얘기인 거죠. Crocodile 되게 쿨합니다. 무슨 지혜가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Crocodile smiled and swam away. Crocodile은 미소를 띠고, 여기 좀 약간 미소를 띈 거 보여요? 띠고 swam away. 거기서 헤엄쳐서 멀어졌다. 멀리 헤엄쳐 갔다. 말 한마디도 안 합니다. 음, 난 다 알고 있었어. 음, 난 그렇게 될 줄 알았어. 라는 느낌이 전달되는 거죠. 자, 어떠세요? 이번 내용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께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 제가 물어볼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